요 부추꽃이 활짝 피게 되면 되게 억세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꽃대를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면 요것도 상품성이 있거든요. 뿌리가 분화가 되는 거거든요. 부추 농사 하는 분들도 가격만 잘 맞으면 진짜 돈 되는 경우가 유박비료거든요. 이게 음. 가스장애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일반 퇴비랑 똑같습니다. 완전히 숙성된 거기 때문에 밴 자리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질소가 아무래도 좀 있어야 빨리 빨리 자라니까. 자, 요거는 이제 두메부추를 하는데, 두메부추는 이제 약부추를 하거든요. 근데 두메부추는 이것도 번식력이 엄청나요. 이것도 지금 여기 한 서너 포기 심었는데 저렇게 많이 퍼졌어요. 저렇게. 예. 근데 개인적으로 두메부추 같은 경우는 사실 맛은 약부추처럼 먹지 않는 이상은 일반 부추보다 맛이 많이 떨어져요. 자, 요 두메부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캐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심으면은 이것도 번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놓고 여기 놓고 이렇게. 부추가 꽃대가 올라온다. 그럼 꼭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바짝 잘라주는 게 좋아요. 이게 이렇게 거의 뿌리가 하고 닿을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털어주고, 여기, 여기도 끝에를 한번 잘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 팔월 말 정도, 중순에서 말 정도 정도에 이 부추가 이렇게 꽃대가 다 이렇게 지금 꽃대가 올라오거든요. 요때는 이제 작업을 하더라도 양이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아요. 팔월 달에는 장마나 더워서 때가 이제 가장 비쌀 시기라서 요때 관리만 잘하면 어쨌든 부추 농사 괜찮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텃밭 하시는 분들이야 뭐 그렇게 판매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먹는다 해도 지금 요때 꽃대를 좀 빨리 잘라주고서 추비를 갖다가 좀 넉넉히 주게 되면 이것처럼 잎이 두껍고 어 정말 맛있는 부추를 갖다가 지속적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조금만 잘라보고, 자, 여기는 지금 한 오 일 전에 이제 부추를 자른 거거든요. 자, 이렇게 잘랐는데 오 일 만에 이렇게 많이 컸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어, 자른 다음에 이렇게 유박 비료를 이렇게 많이 줬어요. 많이 줬더니 그냥 폭풍 성장하는 거예요, 이것도. 네. 이렇게 해서 부추가 꽃대로 올라왔을 때 이렇게 잘라주고서 추비만 잘 주면 지속적으로 진짜 좋은 부추를 갖다 먹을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에 이제 요거 유박 비료거든요. 이게 음. 가스장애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일반 퇴비랑 똑같습니다. 완전히 숙성된 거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밴 자국에, 밴 자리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주고서 요거는 이제 멀티칼, 어, 추비 주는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질소, 질소가 십삼 퍼센트, 질소가 아무래도 좀 있어야 빨리, 빨리 자라니까 유효 칼슘, 가리 이렇게 들어, 마그네슘, 붕소, 아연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요것도 같이, 이거는 이제 비료이기 때문에 요거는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고 좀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뿌려줘요. 네. 자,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 이렇게 유박하고 비료를 갖다 주게 되면 한 십오 일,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만 되면 다시 베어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도 지금 자른 지 한 오, 육 일 정도 된 건데 금방 자랐죠. 음. 그 다음에 부추가 잘 안 자랄 때, 지금 부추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워낙 오래돼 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많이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놔뒀는데, 부추가 빨리 안 자랄 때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자, 부추를, 어, 한번 캐서 뿌리를 어느 정도 제거를 한 다음에 다시 심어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추비를 좀 넉넉하게 주면 완전히 부추가 잎이 넓으면서 폭풍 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한번 제가 부추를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이게 뿌리가 엄청나요. 음. 자, 이거 뿌리 보세요. 예. 지금 이게 다 뿌리가 다 뻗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지금 거의 팔 년 정도 됐으니까, 팔 년 정도 되면서 이거 지금 뿌리가 잘라진 거잖아, 그죠? 예. 팔 년 정도 됐으니까 계속 자라면서 또 처음에 올라왔던 건 죽고 또 새 뿌리가 나오고 새 싹이 올라오고 그런 식으로 된 거기 때문에 음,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이게 놔두면 뿌리에서 분화가 계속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먼저 나왔던 것들은 또 죽고 다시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분화해서 뿌리가 분화가 되는 거거든요. 기존에 있던 것들은 이렇게, 예, 썩어가지고 수명을 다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다시 이렇게 분화가 돼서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예. 마찬가지로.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잘 안 큰다 그러면 보통 뿌리에 보면 지금 뭐 하우스에는 이제 그런 게 없지만 굼벵이 같은 게 있어 가지고 뭐 고자리파리나 굼벵이 같은 게 있어서 이거 뿌리를 갉아 먹어 가지고 잘 안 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뿌리가 이렇게 튼실한데, 예, 그래도 이제 잘 안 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캐서 안에 이제 굼벵이가 있다라면, 어, 토양 상충제를 한번 해 쳐서 반드시 이제 굼벵이를 없애줘야 되고, 이렇게 캔 부추를 갖다가 다시 심어주는 거예요. 다시 그 자리에 그냥 심어줘도 되고 이제 옆에 좀 옮겨줘도 되고. 자, 요렇게 해서 이걸 다 한꺼번에 다 심는 게 아니라 이게 어느 정도 이 정도만 해도 또 시간이 지나면 금방 이렇게 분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됐죠. 뿌리를 삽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잘라줘요. 네.
잘라주고서 다시 이 자리에 그냥 다시 심어도 돼요. 네. 원래는 부추 모종을 여기 한두 개씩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 원래는. 자, 이렇게 심어 놓은 건데 이게 이제 분화가 되면서 여기 있던 게 여기 하나 심었던 게 이제 이쪽으로 또 완전히 다 퍼진 거죠. 네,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부추 전문 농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확하기도 되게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한 삼 년에 한 번씩, 어, 이렇게 부추를 새로 모종을 만들어 가지고 다시 심-, 다시, 어, 심어 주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텃밭 농사 부추 심은 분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음. 자, 뿌리를 한번 잘라주고 여기도 한번 다 캐서 제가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세요. 새 뿌리가 이렇게 나는 것들이, 어, 새 뿌리가 엄청 올라오잖아요. 네. 여기는 지난주에 이제 한번 잘라주고서 꽃대 올라왔을 때 잘라주고서 추비를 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새 뿌리가 완전히 발달을 시작하는 거예요. 부추 전문 농장 하시는 분들도, 어, 이때 이제 가격만 제대로 한번 맞으면 진짜 큰 돈을 갖다가 만질 때가 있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부추도 기계화가 돼가지고 베는 거, 어, 그런 게 다 기계화가 돼가지고 기계가 나오기 전에는 사실 이거 전부 다 손으로 잘라야 됐기 때문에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기계화가 전문적으로 농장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기계화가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이제 잘라주고서 다시 그 자리에 다시 심어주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지금 잔뿌리가 이렇게 지금 하얗게 이렇게, 예, 잔뿌리가 아주 실하게 나오거든요. 이게 어쨌든 부추는 이제 이렇게 잔뿌리가 많아야만 여기에 성장하는데 훨씬 더 빨리 자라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거 남는 것들은 다 다른 곳에 이렇게 옮겨 심게 되면 부추를 갖다가 금방 늘릴 수가 있거든요. 음. 와, 잠깐 움직였는데 너무 더워요. 이렇게 해서 꽃대 올라올 때 부추를 바짝 베고서 추비를 한번 줘보세요. 아니면 이제, 어, 한번 뿌리를 그래도 잘 안 큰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뿌리를 캐서 뿌리를 자른 다음에, 긴 뿌리가 길잖아요. 뿌리를 자른 다음에 그 자리에다가 다시 심게 되면 지속적으로 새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맛있는 부추를 갖다가 이렇게 비쌀 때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